안녕하세요. 부모가 자라야 아이가 자란다. 굿맘티비의 지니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아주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김성태 작가님이신데요. 앞에 보이는 요 책 있잖아요. 요 책, 요 책의 저자분이세요. 그래서 어, 선생님, 일단 선생님 소개 자, 간단하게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학습과학 전문가 김성태입니다. 어, 저는 보통 이제 학습이 어떻게 진행이 됐을 때 아이들의 학업 성취도가 높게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어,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공부하는 과정에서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런 책도 쓰게 됐고, 현재 연세대학교에서 인지과학 협동과정에서 박사 학위 받는 것을 막 앞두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주로 연구하는 분야가 효율적인 학습, 그 중에서도 testing effect나 retrieval practice에 관련해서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 아이들의 성적이 오를 수밖에 없는 아주 놀라운 학습법들, 근데 그런 것들이 어떤 개인의 어떤 경험에 근거해서 어떤 아이들에게는 통하고 어떤 아이들에게는 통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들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 공부를 하면 반드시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고 그렇게 공부를 하면 무조건 성적이 오르는 아주 오랫동안 연구가 반복적으로 이루어져서 그 효과가 확실하게 검증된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음. 네. 네. 네.
부모가 자라야 아이가 자란다. 굿맘티비.
사실 자기주도학습이라 그러면 그냥 뭉뚱그려서 엄마들이 방에 들어가서 혼자 공부해, 또는 이제 많은 혼공법이라는 것들이 유튜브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너는 왜 혼자 공부를 못하니, 학원 다니지 말고 그냥 집에서 하는 게 어때? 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런데 혹시 이게 자기주도학습을 자습으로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박 작가님이 좀 이걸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질문하신 내용을 정리하자면 자기주도학습을 엄마들이 잘 모르고 있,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 그러한지, 그렇다면 어떤 게 잘못된 자기주도학습이고 어, 진짜 자기주도학습의 의미는 무엇인지를 제가 지금 정리하면 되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우선 그 제가 이제 여러 학부모님들하고 만날 기회도 굉장히 많고 보통 이제 학원장님들이라든지 학원 강사분들하고도 이렇게 만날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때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자기주도 학습이 혹시 자습이랑 같은 개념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이렇게 곰곰이 생각하면서 어, 아니에요 라고 대답은 해요.
음.
아마 제가 이제 혼자 생각해 보건대 어쩌면 그분이 자기지도 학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그런 개념, 뭔진 잘 모르지만 자기주도학습 어 이렇게 해서 대화를 할 때 어, 우리 아이들은 자기주도 학습이 잘 안 돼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냥 그게 뭔지는 모르지만 그냥 막연한 어떤 그런 느낌만 가지고 생각을 하고 계시다가 자기주도 학습이 그럼 자습이랑 같습니까?
네. 음. 네. 음. 네. 네. 네.
라고 물어봤을 때 처음으로 생각을 해보면서 어, 이 사람이 이런 질문을 한 걸 보니까 분명히 답은 아닐 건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그러면 자기주도 학습이 자습입니까?
네. <laughs>
라고 물어보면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하고, 그럼 어떻게 달라요?
음.
라고 물어보면 그때부터 이제 어떤 내용들을 좀 다른 점을 찾기 시작해요.
네.
근데 어, 그 분들에게 똑같은 질문을 한번 더 던집니다. 자기 주도 학습의 성공담이라든지 실패담에 대한 어떤 실제 경험 사례라든지 혹은 옆에서 들은 이야기가 있냐라고 물어보면 여지없이 자기주도 학습을 자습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성공담을 설명을 해요.
네. 음. 음. 네.
이를테면 옆집 아이가 자기주도 학습을 굉장히 잘하는데 걔는 누가 시키지 않아서도 알아서 공부를 한다.
어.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음. 네네네.
네.
어, 맞아요. 옆집 아이들, 그쵸.
음.
엄친아들은 혼자 하죠. 공부를 <laughs> 스스로 시키지 않아도. 근데 이거랑 좀 다른가요, 선생님?
일단 엄마들이 어느 순간 어 우리 아이가 조금씩 자기주도 학습을 하기 시작하네라고 느끼기 시작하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제가 예전에 학원도 운영했기 때문에 학원에서 이렇게 상담을 하면 저희가 그래도 자기주도 학습은 제법 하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하느냐를 보면 책상에 앉아서 숙제를 스스로 하는 거예요.
네네네네. 음. 아, 숙제를 스스로.
네.
음. 숙,
그걸 보고 자기주도 학습을 잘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머님들 이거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느끼시죠? 그런데 숙제 누가 내줍니까? <laughs> 그걸, 네.
그렇죠. 선생님 내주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어, 자기주도 학습을 잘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엄마들이 또 이야기하는 게 우리 아이가 학원 갔다 오면요 밥 먹고 가방 풀어가지고 책상에 앉아서 숙제를 혼자 쭉 하다가 책 덮고 가방에 넣고 이제 자기 할 일을 한다.
네. 음. 네. 어.
그러니까 아이가 뭔가 혼자 공부를 했잖아요. 그럼 이걸 이제 혼자 공부한 거 우리는 이걸 보고 보통 자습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네, 네.
스스로 자체 학습하는.
네, 네, 네. 그쵸.
그래서 이 자습한 걸 보고 자기주도 학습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아, 여기서 그럼 잠깐 그 자기주도 학습의 정확한 뜻이 무엇인지를 좀 한번 짚고 넘어가면 그 다음 이야기가 같이 매끄럽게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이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하는 건 어, 약간은 좀 지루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그 이론적인 배경을 좀 설명을 해보면 짧게만 갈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좋을 것 같아요. 음.
성인들의 학습이 청소년들과 좀 다르다라는 걸 관찰하기 시작한 거예요.
음. 어. 그쵸.
그러니까 성인 교육학에 대해서 연구하시던 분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아, 성인들이 공부하는 건 청소년들이 공부하는 건 뭔가 좀 다르다.
음. 음.
그리고 좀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랬더니 그들은 자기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스스로 찾고 또 외부의 도움을 받을 곳이 없잖아요.
음. 네. 그쵸.
학생들은 담임 선생님도 있고 엄마의 도움도 있고 요즘에는 학원 선생님도 있고 그런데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선생님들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할 때 도움을 이렇게 담임 선생님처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혼자 뭐 인터넷에서 뭐 알아보고 토익 공부를 해야 된다?
음. 음.
그러면은 아, 토익 공부를 내가 어느 학원에서 하지?
음.
인강을 들을까? 책을 사서 볼까? 뭐 어디 학원을 갈까?
네.
혹은 스터디 그룹을 할까? 이런 것들을 자기가 쫙 알아보고 또는 시행착오를 통해서 나중에는 아, 나는 이렇게 공부하는 게 제일 효율적인 것 같아 하고 그 방법들을 적용해서 결국에 원하는 성적을 받기도 하잖아요.
음. 네. 네. 음.
이런 학습이 청소년들이 공부하는 거랑 좀 많이 다르다라는 거죠.
음.
성인들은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네.
내가 만약에 공부를 안 해서 피해를 보는 건 내 자신이지 우리 엄마 아빠가 아니에요.
그쵸. 음.
내 삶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삶이 조금 더 나아지기 위해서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게 어떤 공부라고 하면 그 공부를 스스로 찾아서 하게 되고 꾸준히 이어나가는 경우들도 있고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렇게 해서 결국에 완성을 지고 그 결과까지도 본인이 보-, 본인이 고스란히 이제 책임을 지는 이런 형태의 학습이 어, 우리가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자기 주도 학습이에요.
음. 네. 네. 네.
그런데 청소년들에게 보면은 주변의 공부에 대해서 간섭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 내가 내 공부를 할 수 있는 사실 기회조차 없어요.
그렇죠. 네.
선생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숙제를 딱 내주니까 어? 그럼 내가 오늘 공부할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지 혹은 더 넓은지 혹은 더 좁은지를 스스로 판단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성인들이 이야기하는 그 자기주도 학습과는 벌써 시작점부터 다르고 오늘 공부해야 되는 것도 내가 혼자 하긴 했지만 실제로 이거는 자기주도 학습의 극히 일부분에 해당한다.
네. 음. 네.
자기주도 학습은 내 공부 전체를 왜 내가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 공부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왜 필요한지, 언제까지 공부할 것인지, 이를테면 이제 토익 성적이 언제까지 필요하다거나 그런 것들을 모두 설계를 하고 선택을 하고, 물론 외부의 사람들 도움을 얻을 거예요.
음. 음. 네. 그쵸. 네. 음.
인터넷에 들어가서 여러 사람들, 뭐 카페 들어가지고 이제 토익 공부한 사람들을 어떻게 성공담이라든지 이런 거 들어보면서 이제 하게 될 텐데, 그런 공부들이 이제 자기주도 학습이지 학생들이 혼자 앉아서 숙제를 했다고 자기주도 학습이다?
네. 음.
아니요. 그건 자습이고 자기주도 학습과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이 이야기하시는 그 자기주도 학습 말고 어떤 대안이 있을까요? 왜냐면 사실 초등학생 어머님들, 그러니까 어머님들부터 어, 쭉 이렇게 우리가 초등학교부터 아이들을 이제 키워나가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초등 때부터 우리가 할 수 있는 어떤 대안으로 선생님께서 어, 제안해 주실 것이 있는지.
우선 자기 조절 학습이라는 개념을 뭐 이제 이 책 제목에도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 유튜브 이 영상에 이 콘텐츠 제목으로도 나갈 거잖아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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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마 그래 보이는데 어쨌든 대안으로서는 자기 조절 학습을 소개해 드릴 수가 있어요. 이 자기 조절 학습은 지난 한 백삼십 년이 좀 넘는 어떻게 하면 어, 성적이 잘 나올 수 있을까?
네. 음.
우리 표현으로 한다면, 또 약간 이론적으로 접근하면 어떻게 하면 학업 성취가 잘 나올 수 있는 효율적인 학습 방법에 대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주 오랫동안 연구들을 해왔거든요.
네. 네. 음. 네. 어. 네.
그런 것들이 어떤 결정체가 자기 조절 학습이라는 틀 안에, 이 그릇 안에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 음. 음.
따라서 자기 조절 학습은 한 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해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고 성적이 잘 나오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공부들을 이런 순서대로 하는 게 좋습니다라고 전 공부의 전반적인 것들을 잡아놓은 어떤 큰 틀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어, 네. 음.
그래서 그 안에 굉장히 다양한 학습 전략들이 존재하겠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대안으로 오늘 제시를 해드릴 거고요.
음.
반면에 자기 주도 학습이랑 이 개념이 듣기에 따라서는 어 되게 비슷한 개념인데 라고 생각을 하실까봐 잠깐 구분을 먼저 하면, 자기 주도 학습은 본인이 말 그대로 self-directed learning이니까 이 directed라는 말은 주도하다라는 뜻도 물론 있지만 감독하다, 관리하다, 총괄하다 이런 사전적인 의미들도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쵸. 네.
미국 사람들이 이 연구를 해서 어, 자기 조절, 자기 주도 학습이라는 개념을 완성을 했고 거기에다가 이름을 self-directed learning이라고 부른 걸 우리가 번역을 해서 자기 주도 학습이라고 했는데, 사실 그들이 표현한 그 direct directed라는 개념이 감독하다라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조금 더 말을 풀었으면, 자기 주도적이다라는 말을 좀 풀었으면 내가 내 자신을 감독하고 총괄하고 이끌어 나간다라는 의미잖아요.
네, 네.
그래서 공부 전체에 대해서 이 공부가 나에게 왜 필요한지부터 시작해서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 공부를 한 다음에 나는 어떻게 마무리를 지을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라고 한다면 자기 조절학습은 딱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거, 그리고 바로 직전, 그리고 바로 직후, 요렇게 개념을 구분하시면 훨씬 쉽습니다.
네. 음. 음. 아.
정리하자면 자기주도학습은 딱 이 자리에 앉아서 내가 한 시간 동안 공부를 하면 그 공부를 좀 내 자신을 조절해 가면서 공부를 쭉 이끌어 나가고 주의 집중도 좀 잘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자기조절 학습이라고 한다면, 자기주도학습은 그보다는 열 걸음 뒤에 물러서서 내 인생에 대해서 관찰하고 이 공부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큰 틀에서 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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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동안 이 자기주도학습 이론에서 학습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학습 전략에 대해서는 완전히 빈 공간으로 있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여러 이제 학자들의 공격 아닌 공격을 받다 보니까 자기 조절 학습을 자기 주도 학습의 일부분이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나타나기 시작했고, 뭐 반면에 이 두 가지 개념은 반드시 구분되어야 된다.
음. 음. 네.
크게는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부류로 어, 연구가 이렇게 좀 구분이 되고 있는데, 자기 주도 학습과 자기 조절 학습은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자기주도학습은 전체 학습에 대한 이 모든 것들이고, 자기조절학습은 학습이 이루어지는 그 직전과 직후 딱 요만큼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아, 그러면 사실 자기 주도 학습은 너무 넓은 범위이기 때문에 아이가 실제로 자기 주도 학습이 돼서 어, 스스로 공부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소수겠어요.
그렇죠.
그쵸.
네.
그런데 자기 조절로 이렇게 딱 범위를 좁혀 놓으면은 어, 학, 어, 선생님이나 또 학부모님들이 조금 가이드 해주기도 편하고 아이 스스로도 이걸 어떻게 조절하는지 방법들을 조금 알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여쭤보고 싶은데 사실 많은 어머님들이 <laughs> 가정에서 아시다시피 아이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런 얘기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네. 음, 음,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제가 지금 듣다 보니까 도움이 별로 안 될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음.
참 아이러니한 게 자기주도학습을 우리 아이가 했으면 좋은데 이거는 자기주도학습이 아니라 엄마 주도학습에 상당히 가깝죠.
네. 네. 어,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벌써 우리가 자기주도학습을 얼마나 오해하고 있는가예요.
음.
엄마가 너 앉아서 공부 안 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건 이 아이의 주도성을 벌써 해치는 건데, 그럼 이 아이가 엄마 말을 듣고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있으면 어 이제 우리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고 있네, <laughs> 자습하고 있네, 그거를 마치 자기주도 학습의 준말을 자습이라고 오해하고 있는 아주 전형적인 현상이에요.
네. 네. 음. 어.
그러니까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면 어 내가 자기주도학습과 자습을 과연 구분할 수 있는 엄마였나 라는 걸 지금 이쯤 되면은 이제 분명히 구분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네.
바꿔 말씀, 바꿔 말씀드리면 엄마가 아이의 학습에 대해서 적절하게 개입은 분명히 할 수 있고 개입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네. 음.
다만 그 개입의 정도가 지나치게 되면 오히려 학습에 방해가 된다라는 건 이거는 제가 굳이 길게 설명드리지 않아도 누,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이런 것들을 보고 심리학에서는 학업 성취 압력이라고 하고 아이 입장에서는 학업 스트레스라고 바꿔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음.
거의 비슷한 개념인데 아이 입장에서는 스트레스를 받는 거니까, 그리고 엄마가 학업 성취 압력을 나에게 가하는 거니까 그로 인해서 내가 스트레스 받는 거죠.
음. 네. 음.
공부에 관련해서 엄마가 아이에게 학업 성취 압력을 어느 정도나 가하고 있는가를 살펴봐야 돼요.
음. 음. 어.
이게 지나치게 많으면 공부에 대해서 아주 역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음. 네네.
당장에 우리 아이가 내 말을 들으면서 안 하던 공부를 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학업 성취 압력을 조금 낮췄을 때 오히려 성적이 더 잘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굉장히 여러 가지 뭐 뇌과학적인 측면이라든지 뭐 신경생물학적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개념들을 끌고 와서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시간 관계상 짧게 말씀드리면 스트레스를 사람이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퍼포먼스가 올라가다 갑자기 뚝 떨어지기 시작해요.
네. 네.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제로인 상황도 좋지 않아요.
아. 아.
아까 우리 사전 인터뷰할 때 골디락스 영역이라는 걸 잠깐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 네네네네.
영국의 어떤 전래동화에서 가장 최적의 상태를 꼭 제공해줘야 만족하는 어떤 골디락스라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뜨거운 수프를 주면 싫어하고 차가운 수프를 주면 싫어하고, 얘는 곰인형을 좋아해서 큰 곰인형을 주면 좋아하는, 싫어하고 작은 곰인형을 주면 싫어하는데 중 적당한 사이즈의 곰인형을 주면 좋아하는 거예요.
네. 네.
제가 방금 뜨거운 수프 좋아한다 그랬나요?
아니요.
네.
<laughs>
<laughs> 네, 잠깐 뇌를 내려놓고 말만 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 골디락스 영역이라고 하는 건 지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그 애매모호한 딱 이 친구가 좋아할 만한 수준.
네.
그, 그 영역을 우리는 개념적으로 그냥 골디락스 영역이라고 그냥 부르는 거예요.
음.
어, 아이들에게 공부에 대해서 엄마가 관여하는 건 저는 옳다고 봅니다만은, 그리고 필요하다고 봅니다만은, 그게 골디락스 영역 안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네. 네. 아, 어렵네요.
그러니까 어렵죠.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스스로 판단했을 때, 어, 이 정도면 골디락스 영역이네.
네.
어, 나는 지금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는데, 대체적으로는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힘을 훨씬 더 빼주시는 게 맞아요.
<laughs> 음. 음.
그래서 보통 제가, 어, 직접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눈 학부모님들에게는 엄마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그 얘기를, 어, 열 개 중에 하나만, 아홉 번은 참고 한 번만 이야기하시라.
네. 음. 음. 아. 아.
제가 봤을 땐 그게 골디락스 영역이라고 봅니다.
아, 그렇군요. 엄마들이 욕심도 되게 많고 이 불안도가 굉장히 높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많죠.
그러니까 아이가 요걸 잘못하면 어떻게 할까? 요 단원을 못 끝내면 어떻게 할까?
네.
그런 거에 대한 불안도가 높으시다 보니까 어, 한 번만 말해도 될 거를 같은 말을 여러 번 하시는 경우도 많고, 음, 그리고 요즘에 많이 보이는 현상인데요, 선생님. 그 엄마가 데일리 루틴 같은 것들을 이렇게 조금 정리해주고 또는 이제 스케줄을 아주 이제 타이트하게 정해주고 그다음에 그걸 아이가 혼자 스스로 체크해가면서 셀프 체크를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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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 자기 주도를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네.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그건 정확하게 따지면 자기주도라고는 볼 수가 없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주도는 공부의 시작과 끝까지예요.
음.
근데 시작에서부터 엄마가 벌써 개입이 되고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미 상당 부분 자기주도 학습은 훼손이 된 상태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요.
네, 네. 음.
아마 이런 집안 같은 경우에는 끝도 엄마가 알아서 책임지실 거예요.
음.
그래서 끝까지 본 다음에 너 이 새끼 너 이렇게 하라 그랬어 말라 그랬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한테 다시 다른 압박을 가할 건데, 아까 중간에 말씀하신 것처럼 엄마가 뭔가를 일일이 다 체크를 한다거나 혹은 여러 가지 어떤 그 같은 말들을 아이를 위해서 우리 아이가 잘 되라는 어떤 그 마음 하나만으로 한 번 이야기한 걸 지켜지지 않으니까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게 될 수밖에 없다고 엄마들은 주장하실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음. 네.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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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는 틀린 말 한 번도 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 이 모든 것들은 다 아이들 잘 되라고 하는 말들이다 라고 주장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동기는 그러하고 의도는 그러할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결과가 그렇게 나오는 게 더 중요하지 않겠어요?
네. 음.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결과가 실제 우리 아이가 공부를 스스로 잘하기 시작하고, 그게 자습이든 뭐든 간에 스스로 공부를 더 많이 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오기 시작하고, 아이들이 점차 그런 어떤 선순환 구조로 들어가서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면서 잘 살 수 있는 어떤 사회적인 환경, 좋은 직장을 갖는다거나 뭐 좋은 어른으로 성장한다거나 사회에서 필요한 어떤 인재로 성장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원하는 거잖아요, 결국에.
음. 음. 네. 음. 네, 네.
근데 결국에 엄마들이 하는 게 그것과는 정반대 방향으로 아이들을 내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과언은 아닐 거예요.
아. 음, 음.
말씀드린 것처럼 골디락스 영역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아이들에게 학업 성취 압력도 적당히 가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이건 방치예요.
네.
그러면 아이들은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를 안 받게 되고 그러면 조금 더 게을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쵸. 예.
그래서 적당하게 개입하는 게 필요한데 이 적당하다라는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엄마가 생각하는 거에 십분의 일 정도가 적당한 수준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네.
아, 물론 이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말 그 열 명 중에 한두 분 계시는 아주 적정한 수준의 이 아이들에게 푸시를 하고 있는 학부모님들도 계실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런 부모님들은 아실 겁니다. 우리 아이가 적어도 내 뜻대로 잘 따라오고 있다라는 걸.
어. 아. 아, 네네.
그리고 실제로 우리 아이도 여기에 대해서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라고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음. 네.
물론 또 오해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laughs>
근데 그래서 어려워요. 근데 다 자기 마음대로 생각을 하니까.
그쵸. 음.
그래서 정리하자면 아이들에게 적당한 학업 성취 압력은 분명히 필요한데 어, 과한 것들은 필요하지 않다.
네. 음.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엄마, 아이들은 엄마가 잔소리가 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어, 그 학업 성취 압력 검사하는 문항들을 보면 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검사 문항을 보면 우리 엄마는 나에게 공부에 관해서 잔소리를 자주 하는 편이다라는 게 있거든요.
음. 네네. 음. 네.
그럼 거기서 잔소리가 뭐냐? 라고 봤을 때 잔소리에 대한 정의가 사전적인 의미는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아이들 입장에서 잔소리는 엄마가 하는 옳은 말이에요.
어. 아. 네. 음.
엄마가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그 말이 아이가 듣기 싫으면 잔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잔소리로 들리기 시작하는 순간 아이에게는 이게 부정적인 역할을 하기 시작하고 때로는 사춘기가 지나게 되면 엄마랑 자녀 사이에 관계가 틀어지게 되고 멀어지게 될 거예요.
네. 음. 그렇죠. 네네.
그렇게 되면 아이가 공부하다 지쳤을 때 마음을 풀고 나눌 만한 사람이 없어진다는 뜻이기도 해요.
음.
그런 기회가 많이 차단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공부를 하고 싶은데 엄마 나 공부하고 싶은데 친구 너무 놀아서 너무 걱정돼 라고 하면 너희 새끼야 엄마가 옛날에 그렇게 했어 안 했어 라고 얘기를 나와버리면 이 아이는 다음부터는 엄마한테 그런 얘기 안 할 거예요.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친구랑 의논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럼 친구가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그 친구가 누구냐에 따라서 야 우리 형이 그러는데 고등학교 가서부터 공부하면 된대, 중학교 놀아도 된대 라고 이야기해버리면 그게 맞는 말이 돼버리잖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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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주변에 아주 좋은 멘토들이 필요할 거예요.
음. 네.
그게 부모님이 아이 옆에 가장 오래 계시는 분이시니까 어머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발 욕심을 조금 비워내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음. 음. 네. 네.
숫자로 말씀드리는 거 좋아하시니까 열 번 말하고 싶은 거 적어도 아홉 개는, 적어도는 아니고 아홉 개는 걷어내시되 아무리 못해도 절반 정도는 걷어내시는 게 우리 아이의 미래를 진심으로 위하는 마음이
네. 네. 빼고. <laughs> 음. 네.
대부분이실 거잖아요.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런 것들이 실제 결과로도 이어질 수 있게끔 여러분들도 행동을 그렇게 교정하셔야 될 거예요.
그쵸. 맞 네.
네.
<gasps> 그러네요. 정말 그 자기 주도 학습이라고 했던 그 개념이 상당히 포괄적이라는 걸 우리 오늘 배웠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그러면 그 방향으로 좀 이끌기 위해서는 자기 조절 학습이라는 것으로 범위를 좀 좁혀보면 좋겠다.
음.
네.
그리고 그 아이가 스스로 주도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일단 어머님들이 어, 간섭을 조금 더 줄이시고 지금 열 번 말할 거 아홉 번 <laughs> 줄이시고 한 번 정도만 이야기하시면 좋겠는데, 그러면 이제 자기 조절을 아이가 한다라는 거는 어, 실제적으로 어떤 구체적인 어, 사례나 방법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음. 네. 이를테면 일단 자기 조절 학습 방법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갈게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자기 조절 학습에 대해서 소위 말해서 이제 이 분야의 대가라고 알려져 있는 학자는 짐머만이라는 대학 교수님이세요.
음, 음, 음. 어, 네.
지금은 은퇴를 하시고, 왜 은퇴하신 교수님들이 이제 연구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하면서 후학 양성 하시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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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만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어, 이 짐머만 교수님이 이제 완성해 놓은 자기 조절 학습 모형이 있어요.
음, 음. 네.
모델이 있습니다.
네.
이 모델이 가장 인용도가 높아요. 여러 학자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그 모델이 가장, 어, 자기 조절 학습을 잘 표현하는 모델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다른 학자들도 인용도가 높은 학자들이 몇 명이 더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책에는 짐머만 교수의 자기 조절 학습 모형을 기반으로 해서 다른 학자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장점들을 하나로 모아서 어, 저만의 어떤 자기조절학습 모형을 완성을 했고, 그걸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기준은 짐머만의 모형과 한 칠십 퍼센트는 좀 유사하다, 좀 많이 보면 팔십 퍼센트는 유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 자기조절학습 모형은 학습이 이루어지는 그 시간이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내가 딱 앉아서 이제 수학 숙제를 한다, 혹은 수학 공부를 한다 그러면 수학 문제를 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네.
그럼 이거는 학습이에요.
음.
그래서 자기주도학습에 가장 많은 시간들이 할애되는 건 바로 이 학습이 진행되는 부분입니다.
음. 네.
그리고 학습을 하기 전에 바로 직전 단계에서 오늘 숙제가 뭐지?
음.
나는 오늘 몇 문제를 풀어야 되지?
음.
어디서부터 풀어야 되지? 하면서 문제집이 이렇게 있다면 이걸 이렇게, 이렇게 살펴볼 거예요.
네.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네.
음.
그럼 다시 돌아가서, 아, 나 오늘 한 시간 동안 이거 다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좀 부족한데 빨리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기 시작한다면 플래너에다가 오늘 뭘 공부할지를 미리 좀 적어둘 수도 있겠죠.
음. 아. 아. 스스로 적는 거네요.
그쵸. 당연히 스스로 적어야 되겠죠.
엄마가 적어주는 것이 아니라. 근데 초등학생들은 좀 어려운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어, 도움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아이들이 얼, 뭘 어떻게 적어야 될지 방법을 모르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과도기적인 상황들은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럴 때는 분명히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도 되고, 자기 조절 학습은 주변의 학습과 관련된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 혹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그런 것들이 오히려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음. 음. 네. 어, 네.
여기서 또 자기 주도학습과 약간 그 비교의 설명이 될 수 있는 게, 자기 주도학습은 공부의 시작부터 공부하는 거 끝까지 이 큰 틀에서의 과정, 내 인생에 대해서 공부는 왜 중요한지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네.
근데 자기주도학습은 학습에서 바로 직전과 직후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딱 넓이를 표현하면 이 정도고요.
네.
따라서 자기주도학습의 이 부분과 이 부분은 학습 전문가, 뭐 이를테면 학교 선생님이라든지 부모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죠.
음. 네. 음. 네.
왜냐면 그들이 더 많이 알 거니까.
음.
내 인생에 대해서 혹은 삶에 대해서도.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공부를 시작하기 직전에 내가 한 시간 동안 혹은 두 시간 동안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공부를 마친 다음에 지난 한 시간 동안의 공부는 효과적이었나, 부족한 부분은 없었었나, 그런 생각을 갖게 되면 그 다음 공부에 다 자연, 자연스럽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네. 음. 어, 네. 네, 네.
아, 다음에 공부할 때는 아, 이런 내용들 좀 더 잘 해야겠다.
음.
혹은 시간을 미리 충분히 확보를 해야 되겠다.
네.
공부를 일찍 시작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음.
그런 것들이 실제 다음 학습을 시작하는 과정에서 영향을 미치게 된다면 이 친구의 학습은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점점 좋아질 거예요.
네. 어.
학습법이라든지 학습하는 방법, 계획을 세우고 실천했을 때 어떤 완성도라든지 그런 것들이 선순환 구조를 타게 되면 이제 자기조절 학습이 잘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어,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짧게 정리하면 자기주도 학습은 학습 전반에 있는 내용이라고 본다면 자기조절 학습은 공부를 시작할 때 나는 지금부터 어떤 공부를 할 것인가 계획을 세워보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하고 공부를 마친 다음에 내 공부가 어떠했는지 이런 세 가지 단계로 구분을 할 수가 있고 각각의 단계들마다 이제 아주 구체적인 학습 전략들도 있고요.
음. 네. 음. 음. 아.
거기에 따라서 뭐 이를테면은 제가 이제 책에는 그 자기 조절 학습의 단계를 크게 초급, 중급, 고급이라고 일단 나눠놨어요.
네. 네.
물론 이런 표현을 쓰지 않았지만 이해하기 편하게 한다면 자기 조절 학습을 어, 누구든지 대충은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공부하기 전에 나 지금 얼마나 해야 되지라고 생각 안 하는 학생들은 없어요.
네.
끝난 다음에 기분이 좋거나 나쁘거나 아씨 오늘 공부 많이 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아이들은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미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조절학습 그 비슷한 것들을 흉내를 내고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초기 단계에서는 어디까지 가는 게 좋은지, 한꺼번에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면 이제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요 정도까지, 중간 단계 익숙해지게 되면 요만큼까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구분해서 하나둘씩 실천하면 되는데 어, 시간 관계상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으니까 책을 보시면 <laughs> 책을 보시면 네, 도움이 될 겁니다.
음. 네. 네, 네. 음. 네. 네. 그쵸. <laughs> 요 책에, 네, 책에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정말 추천드리는 책이에요.
네.
자세히 읽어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도움 받으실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이 있고, 제가 또 듣다 보니까 이것도 사실은 메타인지랑도 굉장히 관련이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 내용도 같이 들어있으니까 네, 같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 부에서는, 어, 전체적으로 자기 주도학습이라고 하는 이 말들을 잘못 쓰고 있어서 우리가 좀 아이들을 힘들게 오히려 한 것이 아닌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면서 자기 조절학습이 뭔지에 대해서 작가님한테 좀 자세히 들어본 것 같아요. 저희가 이 부에서는 여러분 너무 궁금하시죠? 그 과목별로 우리 수학은 서-, 선생님이 아주, 예, 어, 전문가시니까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그 다음에 저는 영어에 대해서 첨언을 약간 할게요. 그래서 수학과 영어에 대해서 구체적인 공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작가님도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